올. <laughs> 미안해. 이거 감동 받아야 되는 건데 왜 이렇게 뭔가 그냥 행복하지? 감동. <laughs> 아, 감사합니다. <laughs> 아, 죄송해요. 아니, 진짜 비웃고 그런 거 아니고 진짜 좋아서 웃는 거예요. 아, 기다릴게. 동영아, 기다릴게. 아유, 감사합니다. 아유, 할 말이 없네. 기다린다고 해준다니까. 너무 고마워가지고. 아니, 근데 저 진짜 이번 공연을 준비하면서 진짜 사실 신경 써야 될 것도 많고 사실 360도 공연은 이게 콘서트로 하는 건 처음이다 보니까 이것저것 정말 많이 신경 썼어요. 진짜. 그래서 우선은 우리 공연 연출 같이 해주시는 스태프분들, SM 스태프분들 정말 이 공연을 위해서 모두 이렇게 추석 연휴도 반납하고 다 진짜 고생 많이 했거든요. 그래서 그분들한테 너무 감사하다는 말씀 드리고 싶습니다. 네, 진짜 너무 잘한 것 같아. 그 스스로한테도 칭찬 좀 해주세요. 스태프분들 잘했다고. 감사합니다. 네. 진짜 저희가 진짜 막 보는 방향의 퍼센티지까지 계산을 해가면서 여기 이렇게 1절에 여기 이만큼 보면은 몇 퍼로, 2절에 여기 이만큼 보면 그 몇 프로 이런 거까지 생각을 했어요. <laughs> 너무 저 떼쓰나요? 아니, 땡깡 부리나요? 아니, 투정 부리나요? 맞나 표현이? <laughs> 아무튼 그만큼 고생 많이 하셔서 진짜 진짜 수고 많으셨다고 얘기해주고 싶습니다. 우리 스트링 단원분들 24인조였습니다. 정확히 도어스의 2배를 모셨습니다, 이번에. 뭐 좋았죠? 다행이다. 스트링분들한테도 너무 감사드린다는 말씀 드리고 싶습니다. 근데 일단 뭐 저에게는 제일 감사한 거는 여러분이잖아요, 그죠?
<laughs> 알고 있구나. <laughs> 그럴 줄 알았어. 근데 여러분에게 한마디 하기 전에 저희 스태프분들한테 한마디만 더 할게요. 감사합니다. 기다렸어요. 우선 저랑 같이 진짜 오래 일하고 이 일하고 하셨던 스태프분들 그리고 형 누나들 전부 너무 그동안 고마워. 어떡해, 나 잠깐 슬프네. 괜찮아요. 진짜 괜찮고 너무 감사했다고 말씀드리고 싶고, 사실 조금 쉬어가는 시간이 저에게 찾아올 테니까 그래서 너무 감사드린다는 말씀 드리고 싶고, 그리고 진짜 저 솔로 앨범 내고 하는 거 진짜 우리 같이 다니는 매니저가 있는데 <laughs> 이제 곧 관두고 곧 퇴사를 해요. 다른 꿈을 쫓아가요. 물론 나 때문 아니다. 다른 꿈을 쫓아가는데 정말 그분에게 덕분에 1, 2집 너무 잘 했다고 말씀드리고 싶고, 새로 시작할 그분의 꿈도 진짜 응원하겠다고 이 자리를 빌어서 말씀드리고 싶습니다. 꿈 얘기가 나와서 말인데 사실 앵콜 콘서트 타이틀이 유어스잖아요. 어제도 얘기했지만 사실 유어스로 정한 이유가 이 콘서트는 온전히 여러분의 것이라는 거를 좀 말씀드리고 싶었어요. 여러분을 위해 준비된 무대라는 걸 알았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들었어요. 그래서 깊은 잠을 부를 때도 고요를 부를 때도 뭔가 진짜 여러분이 그 속에만 갖고 있던 그런 남들한테는 말하지 못하고 혼자 꾸고 있던 꿈 같은 것들이 좀 너무 밑에 있지 말고 좀 위로 올라왔으면 좋겠는 마음이 있었어요. 그래서 그냥 정말 한 명을 위해서 만 몇 명이 모인 거예요. 그렇게 생각을 했으면 좋겠다라는 마음으로 유어스라는 타이틀을 지어봤어요. 정말 이 공간에 온 거 너무 멀고 마음도 많이 쓰고 돈도 쓰고 지치고 맞잖아요. 근데 이 쇼가 나를 위한 쇼라고 하면은 그래도 좀 위로가 되지 않을까 하는 마음에 그런 말을 꼭 해주고 싶었습니다. 부디 오늘의 공연이 진짜 여러분의 그 깊숙한 곳에 있는 그 꿈이 살아나는 계기가 됐으면 좋겠네요. 자, 물 한 번만 다시 마실게요. 말을 왜 이렇게 많이 하니?
그리고 <clears throat> 비밀은 아닌데 저 사라지기 전? <laughs> 사라지기 전에 뭐 하나 준비해 놓은 게 있어요. 그래서 기대해 주세요. 그거 또 새로운 음악을 하나는 들려드리고 가야 될 것 같아서 그냥 그게 제가 여러분들에게 보내고 갈 수 있는 선물이지 않을까 하는 마음이 들었습니다. 이제 진짜 마지막 곡 들려드릴게요. 진짜 마지막 곡인데요. 누군가는 너무 직접적으로 메시지를 전하는 게 아니냐 하는 촌스러운 느낌이 들 수도 있지만 저는 이 곡을 꼭 엔딩곡으로 하고 싶었습니다. 미래에서 기다릴게 들려드릴게요.